아, 말해보라고.
안녕하세요. 하, 오픈입니다.
놔두시죠. 일단은 호러 스쿨 읽어봐.
어, 이거. 지금 평화로움을 하래.
해놨어.
밝긴 채를 추리래.
했어.
Let's go.
준비를 마쳤다면 랩을 내려주세요.
챙겨,
가자.
어, 챙겨야죠.
왜?
반반씩 입을래, 반반씩? 아래, 아래 내가 입을게. 너가 위에 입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삼십 개 가져갈게. 아, 아, 삼십 개인데? 아니, 아니다. 무기 너 가져가. 알았지?
나 삼십 개만 챙겨갈게.
아, 무서운 거 좋네. 학교 이내 학생들을 지켜주는 경비병을 때리지 마세요. 게임 내에 있는 표지판이 많은 힌트를 주고 있으니 쉬울 거래. 가자.
가자.
현재 시각 새벽 한 시. 한번 학교에 들어가 보려 한다. 아, 아이씨, 깜짝이야, 씨.
<laughs>
아, 내가 쪼여, 쪼여. 근데 왜 꼭 늦은 시간에 학교로 가야 되는 걸까?
그러니까.
음, 여기 학교다. 조졌네. 문이 안 열린다. 어떡하지? 그래도 탐험이라도. 아니야, 나가, 나갈 수 있어. 어.
문이 안 열린다.
교무실 열쇠가 남자 화장실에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 빨리 가봐. 학생들의 장난인 거로 보이지만 장난을 함께 부모님을 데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일 학년 일 반 열쇠를 교무실에 보관해 두었습니다. 담임께서는 교무실에서 열쇠를 가져가세요. 어, 이거 저거. 저, 저거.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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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찾아야지.
어딨어?
이 층에 뭐 있지? 아, 나 혼자 하기 싫은데.
여자, 어, 여기 있다.
아, 교무, 저 경비 뭐 왜 이렇게 무서워?
아닌데?
얘 교무실 어딨냐?
남자 화장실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얘가 경비 아저씨야.
경비 아저씨 때리지 마라. 없어?
아니, 여자 화장실밖에 없는데.
뭐지? 교무실.
들어가는 게 없는데? 창고에 뭐 없었나?
창고에 바닥에 꺼.
어, 뭐야. 돌아다니기 힘들다고 합니다. 빠른 시간 안에 도서실 공사를 하기 바랍니다. 창고. 여기가 도서실이구나. 뭐야. 열쇠 없어?
화장실 위에 있나?
음... 아, 아, 잠깐만. 어, 뭐야. 아니구나. 음.
이게 일 층 여자 화장실밖에 없어.
나... 또 있나 보지.
있을 것 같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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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남자 화장실.
거기 있어?
어. 이건가?
예. 때리면 안 돼.
<laughs>
가자.
어, 여기 교무실 여기구나. 오. 일 학년 일 반 열쇠. 뭐 아무것도 써지는 거 없어? 여기 있다. 어? 일 학년 사 반 학생들이 자살을 하고 있으면 잘 지켜봐달래. 오, 자살이래.
여기 있을 것 같아.
음, 일단 그냥 나가보자. 일 학년 일 반 교실. 밑에 있나?
야, 끊겼다. 다시 갈게.
일 학년 일 반으로 먼저 가야겠다.